오 번 문제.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에이피제곱 플러스 비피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라. 저건 제곱 제곱의 합이니까 P라는 점을 잡아가지고 쓸 수 있는데 X축 위를 움직인다라고 했기 때문에 P점을 A, 영이라고 둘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피 제곱을 쓰면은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이니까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십육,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오의 제곱 이십오. 자, 그럼 전개하면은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하고 이, 팔에이, 상수항이 일, 십육, 삼, 삼은 구, 이십오가 되겠네. 그러면 삼십오, 사, 오십일. 자, 요렇게 식이 정리가 된 거야. 그럼 이거는 아래로 볼록한 이 차 곡선이잖아. 결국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묻는 거하고 똑같거든. 그럼 축의 방정식을 구하니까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가 나오네. 그러면 축에서 최소값을 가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 이 대입했을 때 팔 빼기 팔, 이, 십육 더하기 오십일, 오십구에서 십육을 빼니까 사십삼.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최소값은 사십삼이 되는 거야.